반갑습니다. 청년 3단 이대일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7일간의 출가 여행을 참석을 하고 이번에 저희가 출가 여행에서 했던 프로그램들이랑 일정을 소개해드리고 감상담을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2시에 이렇게 교당에 도착을 오늘 해서 법회 때까지 갑작스럽게 준비를 하게 됐는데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능력이 <laughs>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정표 보시면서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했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번 주 일요 법회였죠. 부인 법회를 마치고 바로 1시에 출발을 해서 영산 국제마음훈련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5시쯤 도착을 해가지고 방배치를 마치고 먼저 저녁을 먹고 결제식을 하게 되고 이제 첫날을 그렇게 보냈는데 저녁 공양이 너무 맛있었어요. 첫 그 저녁 밥으로 굴비가, 또 영광하면 굴비잖아요. 굴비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미 저는 압도가 됐어요. 요번 훈련은 멋지겠구나 이렇게 좀 느꼈었던 저녁을 먹으면서 첫날 일정을 지냈고, 기본적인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일단 4시 45분에 기상을 해서 5시까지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대각전에 모여서 아침 심고, 요가, 헌배, 좌선, 독경, 선요가 이렇게 6시 30분까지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고, 그리고 아침밥을 먹고, 그리고 9시에 특강이 있는데 특강을 하기 전에 법어 합독을 함께 20분간 합독을 하고, 이제 경타원 이경렬 교무님, 국제마음훈련원 원장님이신데요. 원장님께서 강의를 오전에 교리도로 본 원불교의 교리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강의가 끝나면 이제 점심을 먹기 전에 이번에 새로 오신 주임 교무님이신 규산 이광규 교무님께서 자유로운 선 시간을 이렇게 맡아서 해주셨어요. 그리고 점심을 먹고 이렇게 성적지를 산행을 했습니다. 저희 구인 선지님들께서 아홉 봉우리에서 기도를 올리셨던 그 아홉 봉우리 전부는 가지 못했지만 일정 안에서 갈 수 있는 곳들을 이렇게 차례차례로 중앙봉, 삼밭재, 옥녀봉, 눈썹바위봉, 밤나무골봉은 일정상 가지 못했는데 상여바위봉까지 이렇게 성적지의 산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행을 하고 왔으니까 온몸이 이렇게 좀 지치고 근육도 뭉치고 했는데 우리 3단 강혜지 단장님께서 도맡아서 요가를 폼롤러를 이용한 필라테스 시간을 또 맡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피로가 누적이 되지 않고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먹기 전에 선을 하고 저녁을 먹었는데요. 이렇게 저희가 일정 동안 밥을 먹기 전에는 무조건 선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녁 먹고, 그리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정기일기를 기재하고 전서 사경을 하고, 그 뒤에 저녁 신고랑 헌배, 염불, 아침에 했던 거랑 비슷하죠. 그리고 정기일기 기재했던 것들을 일기 발표하는 시간. 되게 단해처럼 도란도란 앉아서 발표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목요일에는 그 의두 강연을 했는데요. 저희 안암교당의 훈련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가 결제식 할 때 의두 강연 주제를 뽑아요. 주제를 뽑아서 의두 강연까지 연마를 계속해서 한 다음에 이제 목요일 대망의 의두 강연 시간에 강연을 모든 사람이 마치고 이제 교무님의 강평까지 듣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이제 마지막 그 해제식을 했던 시간이었는데요. 감상담과 함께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제가 또 감상담을 맡았잖아요. 제가 이때 했던 감상담을 오늘 발표를 할 겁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는 또 9시 반에 저녁 신고를 올리고, 네, 10시에 소등을 하고 취침을 원래 했어야 됐는데 일정이 굉장히 많고 그 의두 강연이라든지 감상담 등등 이렇게 연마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밖에 나와서 자기 전에 뭐 늦게까지 이렇게 연마를 하시는 분들, 뭐 저를 포함해서 많았습니다. 되게 굉장히 법열이 다들 너무 높으셔서 저도 뭔가 덩달아 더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토요일날 오늘 아침까지 먹고 이렇게 교당에 와서 이렇게 법회까지 보는 일정이었는데요. 이렇게 좀 일정표를 보면서 저희 설명을 먼저 간단하게 드렸는데 사진을 보면서 이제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훈련을 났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결제식이었습니다. 결제식에서 두 분의 교무님께서 맡아서 해주셨고 저기 왼쪽에 보이시는 교무님이 경타원 이경렬 국제마음훈련원 원장님이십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게 그 사진이에요. 저희가 정기일기를 발표하는 시간에 이렇게 도란도란 모여가지고 단회처럼 되게 좀 재밌게 이야기를 나누고 저기 마이크를 든 교무님이 보이시죠? 저희 교산 이광규 교무님께서, 주임 교무님께서 또 직접 자기 자신의 일기를 직접 발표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더 감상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이때는 아침 자선이었는데요. 되게 저는 원래 자고 일어나는 패턴이 되게 밀렸었어요. 새벽에 자고 늦게 일어나고 그랬어서 굉장히 아침 자선이 힘들 줄 알았는데 뭔가 그 영산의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예, 아침 자선을 좀 첫날은 맑게 했던 것 같은데 이제 피로가 누적이 되다 보니까 살짝씩 졸았던, 예, 기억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 자선을 마치고, 예, 선요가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가운데 제가 보이죠? 예, 저런 옷을 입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였는데요. 메뉴가 조금씩 보이시나요? 조금. 예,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메뉴가 너무 다양하고 맛은 저희 어머니 집밥 수준인데 그 다양함은 그 끼니마다 색다른 조합으로 이렇게 나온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이 사진은 경타원 원장님의 강의 시간이었는데요. 교리도를 통해서 이렇게 강의를 해주셨었는데, 예, 교리도 다들 아시죠? 예, 거북이 모양 교리도를 통해서 강의를 해주셨는데, 이제 일원상부터 시작을 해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일원상의 의미, 그리고 개송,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화두로 또 진공묘의 수행문, 인과보응의 신학문 이런 식으로 강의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저희가 수요 공부방에서 이런 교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경험을 많이 했는데 또 다른 감상이 나오는 그런 특강 시간이었는데요. 저를 비롯해서 훈련을 참여한 교우님들이 이 강의 시간에 여러 가지의 감상이 나온 그런 강의였습니다. 네, 저희 단장님께서 좀 느끼신 그 표현을 빌리자면 집 가는 길을 잊어버린 그 아이에게 손을 잡고 너네 집 여기잖아 라고 이끌어 주시는 그런 느낌의 강의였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볼게요. 이 시간은 강의 시간이 끝나고 점심을 먹기 전에 했던 자유선 시간이었는데요. 저는 이때 처음으로 좌선을 하면서 그 희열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이 시간이. 저는 원래 아침하고 저녁에만 선을 경험을 하고 해왔었는데 이런 그 오후 시간? 오전이지만 점심 먹기 전 시간에 좌선을 해본 기억이 잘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시간이 잠도 안 오고 굉장히 편한 상태에서 따뜻한 곳에서 일심을 모으고 하니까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점심 공양 시간이었습니다. 이때 메뉴는 아마 김치전이 나왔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볼게요. 그리고 월요일에 성적지 산행을 갔었는데요. 이때가 우리 대종사님이 대각을 하신 대각터입니다. 노루목 대각터인데요. 이 비석은 망고 1월 비가 세워진 그 장소이고요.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여기는 이제 대각터에는 일원상이 크게 있어요. 그 앞에서 우리 출가여행 참여한 교우님들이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다음 사진. 예, 그리고 대각터에 먼저 들렀다가 중앙봉을 갔는데요. 중앙봉은 정산종사님께서 기도를 올리셨던 봉우리였습니다. 저희가 갔던 봉우리 중에서 가장 낮고 편한 길이었어서 이 날은 중앙봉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성적지를 갔었어요. 다음 사진. 여기는 대종사님이 탄생하셨던 탄생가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이 좋죠? 그리고 여기는 구간도실인데요. 구간도실이 어떤 곳이냐면 구간도실을 방언공사의 현장 사무소 그리고 대종사님과 구인 선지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진리 공부를 하고 또 방언공사 끝난 후에 법인 기도의 본부로 또 사용되었던 그곳이 구간도실이라는 곳인데 지금은 터만 이렇게 남아 있어서 저희가 그 터 가운데에서 이렇게 엄지를 들고 그 구인 선지님들의 그 법인 성사를 흉내내는 모습을 찍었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그리고 그 엄지를 표현한 그 조형물이 옆에 있는데요. 이때 그 교우님들이 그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경주 교우님 저기 얼굴 넣으면 안 빠진다고. 네, 다행히 빠졌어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 사진이에요. 그리고 여기 방언공사 해서 정관평이라는 간척지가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갑자기 뇌정지가 와서 그곳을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모습을 사진을 찍었는데 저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얼른 저기를 벗어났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사진. 그리고 여기는 영산원이라는 곳인데 그 아까 보신 구간도실 터에서 영산선원, 지금 영산선학대학교죠. 영산선학대학교가 원래 영산선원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영산선원을 건설하면서 지금 영산사무소 자리에 이렇게 터를 마련을 해가지고 구간도실 건물을 뜯어 옮겨가지고 이쪽에 지은 곳입니다. 이곳을 영산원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도 사이좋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여기 우리 3단 단장님, 강혜진 단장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영모전이라는 곳입니다. 영모전은 어떤 곳이냐면 서대산 대종사님과 선지님들을 모셔놓고 기념하는 곳으로 이렇게 대표로 혜지단장님이 들어가서 사진을 찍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삼밭재에 갔어요. 이 다음 사진 먼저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여기가 삼밭재 마당바위인데 대종사님께서 산신령을 만나기 위해서 5년 동안 기도를 올리신 곳인데요. 여기는 삼밭재 마당바위라는 바위 위에서 이렇게 산신령을 만나려고 저희도 이렇게 기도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 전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에 또 옆쪽에 보면은 삼밭재 기도실이 또 있어서 이 안에서도 심고를, 기도를 또 올렸습니다. 그 모습을 찍어봤고요. 그리고 화요일에 저희가 옥녀봉을 올라갔었는데요. 옥녀봉은 우리 대종사님이 의심이 걸리셔서 구름은 어디서 오는 걸까, 바람은 어디서 불어오는 걸까, 이런 의심이 걸리셔서 이렇게 옥녀봉에 올라서 구름을 잡아보려고 했던 곳이고, 그리고 옥녀봉에서는 구인 선지님 중에서 육산 박동국 선지님께서 기도를 하셨던 봉우리입니다. 옥녀봉 아래쪽에 이렇게 일원상이 그려져 있어요. 이게 산 아래에서 보면은 너무 이렇게 눈처럼 저희를 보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잘 보이는데요. 여기서도 사진을 일원상을 그리면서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 상여바위봉을 갔습니다. 상여바위봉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상여바위봉은 오산 박재철 선지님께서 기도를 하셨던 봉우리입니다. 그리고 상여바위봉을 올라갔었는데 상여바위봉이 올라갔던 봉우리 중에서 제일 힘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몸도 너무 춥고 그때 날씨가 너무 추웠었는데 또 쌍화차로 몸을 녹였던 순간인데 그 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영산 교당을 갔었는데요. 영산 교당이 되게 이렇게 초코 브라우니처럼 네모나게 생겼는데 거기서 항사님, 여기 영산교당 주임 교무님이신데 그 항사님이 저희 영산 그 성적지 산행의 안내를 또 도와주시고 또 영산교당에 놀러 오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놀러 가서 또 커피도 얻어 마시고 곶감도 먹고 그랬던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눈썹바위봉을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그 앞에 보면 귀영바위라고 있어요. 귀영바위가 대종사님이 22살 때 독립을 해서 사시고 귀영바위에서 가끔씩 입정을 했던 그 바위입니다. 거기서 이 사진은 귀영바위에 곰 두 마리가 있는데 그 앞에는 그 사육사가 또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눈썹바위봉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눈썹바위봉은 네, 맞습니다. 사산 오창건 선진님께서 기도를 올리셨던 봉우리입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그리고 눈썹바위봉을 간 다음에 이날이 그 성적제 산행의 마지막 날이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서울로 돌아오기 전 마지막 날이어서 백수해안 도로를 이렇게 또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굉장히 사이좋죠? 단장님 표정이 너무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표정이시네요. 다음 사진은 저의 고뇌하는 뒷모습입니다.
바다를 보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에 좀 가려졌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그리고 이런 성적지 산행을 한 이후에 또 우리 강혜지 산장님께서 이렇게 폼롤러를 이용해서 필라테스 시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시간이었는데 이날이 이 메뉴 이름을 뭐라고 했었죠? 명란 아보카도. 저도 이걸 처음 먹어봐가지고 와, 훈련원을 와서 이런 음식을 먹어볼 줄 몰랐어요. 이만큼 또 메뉴가 다양하게 나왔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훈련원에서 핸드폰도 안 쓰고 다른 끌려갈 경계가 없이 이렇게 환경을 마련해 주는데 식사에서 좀 경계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 맛있는 거를 덜 먹어 더 먹어 하는 그런 경계에서 그런 거는 좀 쉽지 않았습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네, 저녁 식사를 하는 사진. 네, 회장님과 부회장님 그리고 주임 교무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기 발표 시간. 아까 보셨죠? 도란도란 이렇게 모여서 단회처럼 일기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강연 시간이었는데요. 이렇게 또 강연 시간마다 저도 출가여행을 처음 가서 얘기만 또 들었었는데 강연에서 우리가 연마한 것들을 진심으로 되게 뭔가 자기의 삶에 녹여서 강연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울음바다가 됐었던 그런 강연이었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단장님의 모습이고, 예, 그 단장님을 응원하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들었는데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예, 머쓱했습니다. 예, 다음 사진. 그리고 저녁 컴배 사진이고요. 그리고 해제식 사진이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분은 훈련원의 총괄팀장님이신 교무님이 원장님을 대신해서 또 우리 해제식에 감상을 남겨주시고 설교 말씀을 해주셨었습니다. 그리고 해제식에서는 또 감상담을 했었는데 감상담은 약간 강연 시간보다 더 이렇게 감정에 북받치는 또 그런 시간이었었어요. 이렇게 훈련을 나면서 굉장히 저희가 진심을 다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가기 전에 원장님께 그리고 일하시는 모든 교무님들께 인사를 하고 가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까지 부족한 저의 이런 프로그램 소개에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이어서 저의 이번 출가 여행을 좀 감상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 감상을 얘기하기 전에 그때 썼던 정기일기를 한번 읽어드리고 감상을 얘기하고 싶어요. 그때 썼던 일기인데 느낀 점이 많이 나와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 상대성 이론. 출가여행의 하루하루가 굉장히 길다. 일정이 빡빡해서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여기 있는 시간 내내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내가 하는 일 하나하나에 일심을 모으려 하다 보니 시간 시간이 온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하루가 무척이나 길다. 바깥에서 하루가 굉장히 짧다. 항상 내가 해야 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강박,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 하고 있는 일에 일심은커녕 잡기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 등 지금 생각해보면 하루를 온전하게 지낸 날이 거의 없었던 것 같다. 그러면서 하루가 너무 짧다. 해야 하는 것들도 많은데 왜 이렇게 일이 밀리지? 라며 불평불만했던 나를 반성해본다. 오늘 강의 시간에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깨어있음 이라는 말씀이 생각났다. 훈련이 끝나 교당으로 돌아가면 공정영지가 깨어있는 온전한 삶을 살아봐야겠다 라는 일기를 썼었어요. 이렇게 훈련원에서는 하는 일 하나하나, 생각하는 거 하나하나 일심을 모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훈련원에서 보냈던 하루하루가 굉장히 길게 느껴졌던 그런 일기였는데, 하루하루는 굉장히 길었는데 또 지나고 보니까 굉장히 순식간이었어요. 그래서 순식간이어서 그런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고 이런 훈련원을 떠나야 되는 시간이 오니까 되게 느껴진 감상이 많았는데, 그 감상 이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만드는 것을 좋아합니다. 음악을 전공을 했는데요. 새로운 곡을 만들고 새로운 무대를 만들고 새로운 인연, 또 새로운 시간, 등등등. 예, 저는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떠나보내는 게 서툴러서 만들어간 것과 헤어질 때면 허무한 마음에 빠지곤 합니다. 특히나 새로운 무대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 만들어서 열심히 모든 것을 불태우고 나서 무대를 끝낸 뒤에 떠나가는 관객들, 떠나가는 긴장감, 떠나가는 시간을 무대 위에서 지켜볼 때는 공허한 마음에 무언가를 채우고 싶어서 동료들을 붙잡고 밤이 새도록 마음을 달래곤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그때와 비슷한 마음이 지금에도 드는 듯 합니다. 출가 여행을 와서 마음 비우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 빈자리가 많아졌는지 그 빈자리에 아쉬움이라는 마음이 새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아쉬움이라는 마음은 왜 이렇게 싫을까요? 이 여행을 떠나보내는 시간이 다가오니 계속해서 흘러가는 이 시간이 너무 미웠습니다. 이렇게 미워하고 있을 때 그때 경타원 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문득 생각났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미워하는 마음이 생긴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났습니다. 아, 나는 사랑을 하고 있었구나. 하던 일 하나하나, 하던 생각 하나하나, 도반들과 함께하는 시간들, 나를 찾아가던 시간들. 훈련원에서는 사랑할 수밖에 없던 것들 뿐이었습니다. 네, 이제 저는 압니다. 나에게 만들어진 아쉬움이라는 감정은 이번 여행에 내가 일심을 다했다는 거. 일심으로 텅 비어진 내 마음에 자연스럽게 생겨났다는 거. 이렇게 생겨난 아쉬움도 언젠가는 떠나보낼 거란 걸 저는 이제 압니다. 이 여행을 통해서 만드는 것이 더더욱 좋아졌습니다. 이제 이 시간들을 일심으로 떠나보내고 또 떠나오는 상시여행에서 어떤 것들을 또 만들어 볼까요? 네, 여기까지가 제 훈련 감상이었습니다. 부족한 감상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